고갯마루 칠일팔 이 점 영. 근데 타이어가 피렐리 피제트 포예요. 그러니까 최신형 피렐리인데 타이어 성능을 한번 보겠지? 뭐 나름 더워서 기록은 잘 안 날 거고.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직렬 사 기통 삼백 마력이죠. 피디케이고. 자, 엠 투 또 만났어요. 아까 저기 내가 이 엠 투한테 똥꼬를 얼마나 찝였는지 저기 엑센트 타고, 네, 요번에 내가 갚아줄 시간이지. <laughs> 아, 이, 이 midship 차량이, 야, 이게 얼마나 움직-, 이 코너에서 사뿐한지, 야, 제가 이거, 이거 말로 표현하기 힘들어요. 이 차는 chrono가 없어요. 그러니까 chrono가 없다는 거는 옵션이 안 들어갔다는 얘기죠. sports chrono가 없어가지고 아마 출력이 뭐 십마력인가 약하고, 어, 엔진 마운트가 조절식이 아니고 뭐 이런 식이에요. 지금 미끄럼 방지 장치는 다 껐고요. 배기 옵션 켜졌고, 그러니까 스포츠 키니까 같이 켜졌죠. 제 뒤에는 구팔일 삼 점 사 에스가 있고요. 우리는 칠일팔 이 점 영입니다. 기본형 칠일팔이죠. 이 칠일팔이 구팔이라고 다른 게 뒤에 stabilizer를 붙잡고 있는 그 마운트 쪽을 이렇게 브라켓을 만들어 가지고 엮어놨어요. 그래서 제가 구팔일 사면은 내가 내 차에 하고 싶었던 튜닝 중에 하나인데 그 순정품 사가지고 튜닝하는데 한 오륙십만 원 들겠더라고. 그 철판 쪼가리가 뭐라고 그렇게 비싼 건지 참나. 네, 이제 피에이에스엠, 그러니까 파즘 옵션은 있어요 지금. 엔진 소리는 바로 공랭식 비틀의 바로 그 소리죠. 공랭식 비틀이 겨울에 시동을 걸었을 때 idling이 좀 높잖아요. 예, 그 소리예요. 달달달달달달 소리 나는데, 야, 그래도 이거 rev limit이 칠천이백이 넘는구나. 이게 터보 차인데 이렇게 고회전을 하다니 정말 놀라워요. 이 차주님은, 어, 구팔일 에스가 있는데 이걸 또 샀어요 지금. 아, 좋은 건 다 사먹으네 이 사람들이. 타이어가 피제트 포예요. 대기온 삼십이 도. 우리가 이제 이 피렐리들이 미쉐린 대비 지금 성능이 안 좋다고 욕을 많이 먹잖아요. 정말 그런지 한번 봅시다. chrono 없는 sports 모드에서의 변속 패턴을 한번 보고 수동 모드로 바꿔가지고 어택을 할게요. 수온 구십 도, 유온 구십오 도, 어, 유압 이십오 피에스아이, 네, 전, 전압 십사 볼트입니다. 구팔이라고 실내에서 지금 다른 거는 여기 화면 조금 더 달라진 거, 그죠? 이게 애플 카플레이가 되나? 네, 그거 다른 거 하고 에어컨 스위치가 반대인 거. 갑시다. 기어는 금방금방 올라가네요.
아, 이게 내가 이거 무이 사뿐하냐, 차가. 천삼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나갈 텐데 굉장히 사뿐해요. 아, 앞에서 테일 램프 고장났네. 자, 아반떼 컵카를 보내줍니다. slick 타이어를 상대할 수 없죠. 안 되겠어. 수동 모드로 가야겠어. 네, 더 불편해. 갑니다. sports 시트인데도 잘 못 잡아요. Let's go! 와, 브레이크 기가 막혀! 와, 기가 막혀요, traction! Rear traction이 기가 막혀! Wow! Wow! Predictable!
와우. 아, 감탄밖에 안 나와요. 와, 이 브레이크가 지금 에이비에스 modulation 특성이 기가 막혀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을까 싶어요. 여기도 rear traction이 와, unbelievable. 예, 오십육 초. 야, 덥기는 덥다. 이거 제가 오십삼 초대를 냈던 차인데, 그때는 물론 타이어가 아니었죠. 아, 십구 인치였구나, 그때는. 이 차는 이십 인치 피렐리로 오십육 초이긴 한데, 제가 조금 더 열심히 하면은, 아, 근데 이게 지금 새 타이어예요. 그거 감안하셔야 돼요. 타이어가 조금 마모시키면 오십오 초. 그 다음, 지금 여름이잖아요. 그죠? 기온이 떨어지면, 이거는 그냥 오십삼 초는 그냥 되는 차예요. 날만 선선해지면은. 와, 근데 브레이크 modulation, 에이비에스 성능, 흠잡을 게 없어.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더, 이거보다 더 비싼 차도 많잖아요. 근데 꼭 더 비싸다 그래서, 그러니까 페라리들이 그렇거든? 이거보다 가격은 비싼데 에이비에스 성능이 이것만 못하단 말이에요. 와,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포르쉐는 그런 거 있잖아요. 재료는 최고의 재료를 쓰진 않았는데, 그, 그래도 아주 싸구려 재료는 아니지. 뭐 한 중가 정도의 재료를 가지고 정말 맛깔스러운 차를 만들어낸 회사라고 보면 틀림없어요. 대충이 없어. 아, 엔진, 뭐 변속기, 뭐 흠잡을 게 없어요. 어, 굳이 흠을 잡는다면 사기통의 엔진은? 근데 그것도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그리고 이 차가 옵션이 많아가지고 조금 무게가 무거워요. 제가 이전에 기록했던 차는 옵션이 이거보다 작은 차였거든요. 차주님을 모시고 택시를 하러 갑니다. 뭐 더 어택을 해도 영 점 오 초 이내예요. 어차피 오늘 날씨에는 더 줄이긴 힘들어요. 그 타이어가 너무 새 거예요, 지금. 택시를 타러 갑니다. 차주님이 어, 라이센스는 없는데 트랙을 한번 타보고 옆에서 타보고 싶다 그랬거든요. 한번 체험을 시켜드리죠.
야, 예, 벨트 매시고요.
안녕하십니까.
이 차 차주분이시잖아요.
네.
너무 부러운데요?
아, 왜요?
너무 너무 좋은 차를 가지고 있어서. 아니 세상에, 야, 차가 이래도 되는 겁니까? 차가 예, 너무 완벽해요.
네.
세상에 참 세상에 신기하죠. 이 세상에 이런 차가 있다는 게, 이건 정말 우연히 얻어 걸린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꾸준히 물건을 만들면서 개선에 개선을 거듭해온 물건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브레이크 패드는 뭐예요?
네, 순정으로 되어 있어요.
와, 왜냐면 이 이 점 영 순정 브레이크 시스템이 구팔일 에스하고 똑같잖아요.
그렇죠.
예, 기가 막혀요 정말. 자, 이제부터 이 차의, 예, 본인 차의 성능을 한번 보세요.
와.
이제 에어컨 틀고 두 명 타고, 그죠?
일, 이 번 코드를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돌아가죠?
<laughs> 예?
아,
아, 그러니까 말이야, 그죠?
밸런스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요.
여기서 오히려 더 세면은 또 더 망가지는 거죠.
그럼요.
와, 진짜 절묘한 진짜.
이게 지금 출력이 약하다고? 아니 지금 이게 기본형이잖아, 이 회사에서.
그렇죠.
아, 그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타이어가 지금 너무 새 거라 가지고 조금 약간 페이스를 낮췄어요.
네.
새 타이어는 세게 몰아붙이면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와, 기가 막히네 진짜.
<laughs> 웃음이 절로 나잖아. 아, 아, 세상에 이런 차가 있었어. 여기도 보세요. 자, traction이 확보됐잖아, 그죠? 자, 앞에 구팔일이 있네요. 와우, 브레이킹이! 나는 그래서 이걸 뭐, 무슨 브레이크 패드 뭐 다른 거 했나 싶었는데 그냥 순정이라고요? 아, 미치겠다 진짜, 그죠?
진짜 공장 출고 상태의 순정차로 이렇게 탈 수 있는 차가
이야. 아, 어차피 이제 참, 이 차는 보증이 있으니까 다른 걸 갈 수도 없는 상황이구나.
그렇죠.
서서히 가까워지는 앞차가 보이세요?
어디에서 가까워지는지를 보세요. 출력은 저 차가 더 세요. 아시죠?
네. 십오 마력, 이십 마력.
그렇죠. 이십, 이십오 마력 정도 되죠? 방금 그 움직임 보셨어요? 예, 이거 이 차 아니면 MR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와, 근데 앞차 드라이버도 운전 많이 늘었는데요?
<laughs> 잘하시는데요.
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아, 아, 비켜주셨어요. 차가 그냥 나하고 하나가 됐어. <laughs> 와, 지금 악셀 다 밟았는데 휠스핀도 없고 딱 진짜 출력이 땅을 차고 나갈 만큼 딱 됐거든요.
네.
이게, 이게 밸런스가 기가 막힌 거예요.
딱 여기를 위해 태어난 차같이.
그렇죠.
와, 대단하다.
M 따위 바바바바바. <laughs> 아까 나 저, 저 녀석이 아까 내 똥꼬를 찔렀단 말이야. <laughs>
아,
보셨죠? 이거 지금 와, 이게 말이 돼? <laughs> 차가 이게 지금? 아, 게다가 아, 유온은 좀 오른다. 예, 유온이 지금 꽤 올랐어요. 이제 이번에 쉬겠습니다, 우리도.
와. 이게 진짜 영상에서 안 전해지는 그게 있어요. 와, 진짜 직접 타니까 영상을 보면 몰라요, 그거.
그렇죠?
아, 최고, 최고.
예, 그냥 뭐, 뭐 웃으면서 <laughs> 할 수 있죠. <laughs> 아, 진짜 아까는 파워가 부족해가지고 연결이 안 돼. 마지막에서 드리프트가 멈췄거든요.
네.
그 거기서 멋지게 드리프트 하려면은 사실은 파워를 조금 더 애쓰면 되겠어, 그지? 근데 그 뭐 드리프트 보여주는 드리프트가 목적이 아니잖아 지금. 예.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기가 막히죠?
최고입니다, 진짜.
예. 아, 심지어 우리 에어컨도 안 껐는데.
시원하게 아주 잘 탔어요.
예, 시원하게 sports driving을 즐겼습니다. 일단은 이제 기록이 오십육 초가 났어요. 근데 그건, 그, 이건 제가 내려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기록이 나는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 굉장히 덥잖아요, 지금. 수고하셨습니다. 시동을 좀 이따 끄세요. 신봤어. <laughs> 신봤다. 야, 야, 세상에.
빨리 나오셨어요.
예?
빨리 나오셨어요.
더워서요. 더워서 빨리 나왔고요. 아니, 더 뭐 더 들어봐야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너무 좋은 거 확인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아, 나 진짜 이게 타면 탈수록 우리 카이맨 칭송주의자들에게 그 뭔가 이름을 붙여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악어, 악어주의자들? 와, 나는 진짜 나보고 차를 만들으라 그래도 이거보다 완벽한 차를 못 만들 것 같아. 그 정도예요. 아, 이 영상 뭐 찍기 전에 미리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뭐 포르쉐에서 십 원 한 장 얻어먹은 거 없고 포르쉐 음료수 하나 얻어먹은 거 없어요. 근데 좋은 건 좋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잖아. 이게 뭐 어디서부터 입을 떼야 될지 모르겠는데, 바디 강성, 엔진 출력 특성, 변속기, 예측 가능성, 브레이크 modulation, 에이비에스 성능, 어, yawing momentum control. 아, 이거는, 이거는 내, 내가 하는 거지 차가 하는 게 아니다. <laughs> 내가 잘하는 거야, 이거는. 등을 따져봤을 때 정말 그럴 수 있잖아. 이거보다 더 비싼 차는 존재할 수 있어도 이거보다 더 밸런스가 좋은 차는 존재하기 어려울 것 같아. 공교롭게도 우리가 고갯마루를 찍은 다음부터는 내가 페라리를 별로 탈, 페라리 람보 탈 일이 별로 없잖아. 근데 사실은 내가 고갯마루 하기 전까지는 내 개인 채널에는 페라리 람보 많이 탔잖아. <laughs> 그치? 내가 타본 어떤 페라리 람보보다도 밸런스는 더 좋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목적이 뭐냐가 중요하잖아. 내가 남보다 더 좋은 물건으로 내가 기를 죽여 죽었어 그러면은 람보 페라리 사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라 나 정말 밸런스가 정말 좋은 차를 갖고 싶어라고 하면 이건데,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야. 이건 지금 돈을 더, 더 싸서 좋다는 얘기가 아니고 돈 다 필요 없어요. 같은, 그러니까 금액을 잃어버려 지금부터. 그냥 정말 절대적인 성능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출력은 뭐 고작 삼백 마력이고 뭐 람보 페라리는 보통 육백 마력이니까 야 그래봐야 출력 육백 마력이잖아 라고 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양산되는 양산 타이어의 성능을 생각해보면 육백 마력은 좀 과하거든. 그 slick 타이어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우리 이런 양산 타이어를 기준으로 본다면 난 이 정도 출력이면 충분하다고 봐요. 그럼, 그러면 이 타이어를 포텐셜을 아, 야, 영어 쓰지 말라. 어, 그랬지 내가. 어. 근데 나는 그걸 영어 쓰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꾸 뭐 이게 팩트야 이런 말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한 거지. 그지? 그 영어 쓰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잖아. 하여튼 이 차의, 그러니까 우리 양산되는 이 radial 타이어의 성능을 십 분 활용할 수 있는 출력은 이 정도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무게는 사실 천삼백육십 뭐 이렇게 나가니까 조금 아 너무 무거운 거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막상 다, 달리기 시작해보면 아니야 안 무거워. 왜 그런 게 있잖아. 실제는 가벼운데 체감이 무거운 차가 있고, 실제는 가벼워도 아 반대가 있지. 실제는 무거운데 체감은 가벼운 차. 이건 안 무거워. 왜 안 무겁게 느껴지냐면 사실은 제, 제가 쓴 그 삼축 이론, 자동차 회전의 삼축 이론에 의하면은 유관성, 예, 무거운 물, 그러니까 무게가 차 중간으로 모여 있기 때문에 이게 무게감이, 요 관성이 작기 때문에 무게감이 작게 느껴지거든요. 하, 이거 타면 탈수록 느끼는 건 뭐냐면은 이걸 사야 된다는 <laughs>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 차주님 와보세요. 이 사람이 정말 얄미운 사람인 거 알아? 집에 구팔일 에스가 있는데 이걸 또 샀어. 왜 그랬어요?
그 다른 매력이 있잖아요, 서로.
들었죠?
이거보다 좋은 차를 구하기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은.
아, 그렇죠. 차, 어저께 그랬죠. 저기 엠씨 이십 사고 싶은데 나보고 자꾸 가격 낮추라 그랬잖아.
예.
근데 엠씨 이십가 좋은 차는 맞는데 맛이 이거보다 더 좋냐고 물어보면 야, 또 그건 그렇게 답하기도 어렵거든. 물론 그게 뭐 carbon best of에 더 재질, 재료를 많이 넣고 더 신기술을 많이 넣은 건 맞잖아요. 그리고 다 멋진 것도 맞잖아, 사실은. 근데 그거랑 별개로 더 좋냐라고 하면은 아, 나 그렇게 말하기는 힘들어.
아,
나는 사실은 가격이나 브랜드에 별로 주눅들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솔직히 내 개인적인 미적 감각으로는 나는 요 외관 디자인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런데도 내가 칭찬을 할 수밖에 없는 거는 생긴 거는 그저 그렇거든? 근데 대체품이 없어요, 이것은. 야, 정말 놀라워요. 그리고 타이어 한번 봅시다. 피렐리 피제트포 너무 새 거야 지금. 오늘 오십육 초 일이 났어요. 자, 생각해보면은 새 타이어 일 초 정도 나죠? 그 다음 기온 한 이 초 나니까 이 초 더 나 사실은. 그럼 내가 전에 이 차 똑같은 거 오십삼 초 한 번 낸 적 있잖아. 이거는 더 낼 수도 있겠어. 자, 물론 한겨울에 조건이 맞으면 이 타이어로. 저기 피렐리 욕하는 사람 여기 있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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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예. 본인도 구팔일 가지고 있잖아, 그죠? 피렐리 이거 말고 구형 피렐리 있지?
예.
그거 어땠어요?
앞으로 갈 수가 없었는데 다 떨어져 나가.
다 떨어져 나갔지. 다. 잠깐만, 얘야 너는 떨어지면 안 된다. <laughs> 근데 안 떨어질 것 같아 지금 봐서는. 그리고 고무가 예, 좀, 좀 이것도 많이 소프트해졌다.
훨씬 좋.
그래서 한여름에는 어울리지 않아요. 지금 타이어 온도가 어마어마해. 지금 이렇게 식혔는데도 불구하고. 뒤에 한번 볼까? 손을 댈 수가 없어. 아, 이 타이어는 내가 볼 때, 그러니까 soft compound도 컴파운드지만 새 타이어가 내가 온도가 빨리 올라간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지금 오늘 타기에는 아주 나쁜 여건. 겨울이면 이게 좋아요. 지금 이게 여름이기 때문에 기록이 저해되는 요소였다는 거고, 어, 아, 이것도 십구 인치구나. 나 이거 이십 인치인 줄 알았어요. 어, 그러면 그 파란색 차로 냈던 거랑 휠 타이어 조건은 똑같은 거네. 아, 십구 인치도 <laughs> 내가 왜 지금 이러는지 알지? 왜냐면 이 차 사러 가면 거의 다 이십 인치 끼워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정말로 내가 갖고 싶은 거는 뭐다? 이 십구 인치야. 근데 이게 잘 없거든. 어떻게 잘 구했네. 근데 나 십구 인치를 지금 저 사람하고 나하고 하나 살려고 지금 눈에 불 켜고 있는데 안 나와. 아, 이거를 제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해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아이, 저 새끼 뭔 호들갑이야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거든. 아, 진짜 이거 난 욕먹어도 어쩔 수 없는 게 이 성능을 다 느끼고, 나는 오늘 사실은 이, 이런저런 차를 탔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늘 그렇지만은 다 타다가 이걸 다 타잖아? 그러면 음, 이게 있는데 왜 고생들을 하고 있지? <laughs> 이런 느낌이고, 와, 이 터보 엔진 정말 그 오일 필터 갈기 좀 역같잖아. 그거 하고 그 서모스탯 쪽에 플라스틱 깨지는 것만 아니면 성능만 놓고 봤을 때는 흠잡을 게 없는 사기통 터보 엔진이에요. 사기통 이천 씨씨 중에 이런 엔진, 이렇게 엔진 출력 특성이 넓은 엔진 본 적 있나? 없지, 그지? 포르쉐는 외계인을 고문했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사실 야, 한 가지 방식을 이렇게 꾸준히 계속 연마하고 개량해서 만들다 보면은 어디까지 차가 갈 수 있는지 정말 놀라워요. 어떤 분은 뭐 칠일팔하고 구팔일이 똑같지 않냐고 할지 모르는데 세부적으로는 많이 바뀌었어요. 댐퍼, 스프링, 뒤에 또 보면은 이제 활대 잡아주는, 야, 우리 그거 한번 공부해야 돼. 야, 근데 공구가가 한 육십만 원 되더라, 그게. 뒤에 이렇게 잡아주는 거 만드는 그거 다 해야 돼. 우리 공부 한 열 명 해야 돼, 지금 그거, 그치? <laughs> 지금 이걸 타보니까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뒤쪽 바디 강성이 현저히 높아졌어, 그것 때문에. 왜냐하면 생각해봐. 활대링크를 붙잡고 그냥 좌우, 이 차가 좌우 프레임이 이렇게 분리형이거든. 그거를 철로 잡아준 거니까. 어머, 이거 해야 돼. 그래, 하여튼 이렇게 좋은 차를 탈 수 있게 기회를 자꾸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돈 없어서 카이맨 타는 채널 고갯마루의 어, 변명이었습니다. 돈 많은 사람은 꼭 구일이 사세요. 꼭!
와, 대박.
기가 막혀.
야.